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레버가 림 표면에 줄 수 있는 어떤 잠재적인 충격도 완전히 그리고 전적으로 방지되고 보호됩니다. 왜냐하면 특수 가황 처리되어 매끄럽고도 강한 소재가 아주 강하고도 빈틈없는 결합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유틸노바 타이어 레버의 종류별 특징을 알아볼게요. 기본 모델은 모델명이 14이고 50cm의 길이로 누구나 작업장에 비치해둘 수 있는 레버입니다. 그 다음은 14 라지 레버로 10cm 더 긴 60cm이고 약간 더 큰 휠을 다루기 쉽고 더 큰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14+ 레버는 정말 독보적인 제품입니다. 보시다시피 레버 끝 부분을 더 얇고 가늘게 만들어서 단단하고 플랫한 휠, 특히 오토바이 휠 작업에도 훨씬 더 효과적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까다로운 상황에서 굉장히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로우 프로파일 타이어나 특히 오토바이 작업에 사용해보세요. 세프몰에서 유틸노바 타이어 레버를 만나보세요.